샬롬. 오늘도 새청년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는 엘림청년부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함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새청년을 통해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깊이 알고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피난처는 오직 하나님뿐입니다. 시편 육십이 편 일 절에서 십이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크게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넘어지는 담과 흔들리는 울타리 같이 사람을 죽이려고 너희가 일제히 공격하기를 언제까지 하려느냐. 그들이 그를 그의 높은 자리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무릇 나의 소망이 그로부터 나오는도다. 오직 그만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나의 요새이시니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나의 구원과 영광이 하나님께 있으며 내 힘의 반석과 피난처도 하나님께 있도다. 백성들아, 시시로 그를 의지하고 그의 앞에 마음을 토하라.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아, 슬프도다. 사람은 입김이여 인생은 속임수이니 저울에 달면 그들은 입김보다 가벼우리로다. 포악을 의지하지 말며 탈취한 것으로 허망하여지지 말며 재물이 늘어도 거기에 마음을 두지 말지어다. 하나님이 한두 번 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나니 권능은 하나님께 속하였다 하셨도다. 주여, 인자함은 주께 속하오니 주께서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심이니이다. 아멘. 본문의 이해는 원수들의 무차별 공격에도 하나님을 전적 신뢰할 것을 선언하고 권능과 인자함이 주께 속하였으며 각자의 행위대로 갚으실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우리의 반석이시고 구원이시고 요새이십니다. 또 환난 중에서 우리를 지키시고 피난처 되시는 분입니다. 제가 받은 감사와 은혜는 사람과 재물이 아닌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피난처 되심을 감사드립니다. 또 시인의 초점이 시인 자신에서 백성으로 옮겨간 것 같이 나에서 공동체로 초점이 옮겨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제가 받은 교훈은 위기와 고난의 순간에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는 자가 되어야 하며 믿음을 빼앗으려 하는 악한 자들의 거짓 증언을 경계하며 나아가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또 사람을 의지하지 않고 전적으로 하나님만 의지해야 한다고 느꼈습니다. 저의 적용과 실천은 말씀을 기초한 삶 살아가기입니다. 구체적으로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으로 큐티를 하며 말씀을 읽고 필사하는 것입니다. 또 사람에게 의지하고 나 자신에게만 의지했던 지난 날들을 회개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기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기도하며 오늘 새청년을 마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고난 속에서도 시인과 같이 하나님만 잠잠히 바라는 영혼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악인들의 거짓 증언에서도 우리가 더욱더 분별하며 나아가는 눈을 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더욱더 이 수련의 기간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놓치지 않고 그 안에서 삶을 살아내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